안녕하세요. 퍼플섹터입니다. 대망의 이천이십오 시즌 최종전 아부다비 그랑프리를 통해 마침내 드라이버 챔피언이 결정되었는데요. 아부다비 그랑프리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카타르에서 베르스타펜이 우승을 차지하면서 결국 드라이버 챔피언십 경쟁은 최종전인 아부다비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노리스가 십이 점을 앞서 있지만 베르스타펜과 피아스트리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해밀턴과 안토넬리가 단 이 포인트, 아이작 하자, 훌켄버그, 알론소가 삼 포인트 안에서 츠노다, 오콘, 스트롤은 단 일 포인트 차이인 상태에서 순위를 가려야 했습니다. 첫 프랙티스 세션에서는 아직 숙제를 하지 않은 드라이버들이 영 드라이버들을 태우고 규정상의 의무를 수행했습니다. 무려 아홉 명의 영 드라이버가 출전했는데요. 챔피언십을 겨루는 피아스트리도 자신의 차를 오워드에게 내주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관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연습 세션에서는 노리스와 베르스타펜이 나란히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했고 마지막 연습 세션에서도 러셀이 일 위, 노리스와 베르스타펜이 나란히 이 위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큐원에서는 선두와 탈락권 드라이버의 기록차가 매우 근소한 치열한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해밀턴, 알본, 훌켄버그, 가슬리, 콜라핀토가 탈락했습니다. 큐투에서도 이런 흐름이 이어졌는데요. 러셀이 가장 좋은 기록을 세웠고 십일 위 베어먼과의 기록 차이는 단 영 점 삼일일 초였습니다. 베어먼, 사인스, 로슨, 안토넬리, 스트롤이 탈락했습니다. 챔피언십의 판도를 좌우할 수도 있는 퀄리파잉 마지막 세션에서는 베르스타펜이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주며 폴포지션을 차지했습니다. 맥클라렌의 두 드라이버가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하며 레이스에서 챔피언십 경쟁자 세 명이 최상위 그리드에서 경쟁을 예고했습니다. 레이스 시작 전 각 드라이버가 선택한 타이어는 최종전을 앞둔 각 팀의 전략 싸움을 한눈에 볼 수 있었습니다. 츠노다는 하드 타이어를 선택했는데 상황이 주어지면 맥클라렌 드라이버들을 붙잡아두기 위한 선택입니다. 삼 그리드 피아스트리도 하드 타이어를 선택했는데 앞선 두 드라이버와 같은 전략을 사용해서는 승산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베르스타펜이 스타트하자마자 노리스를 틀어막으며 선두를 지켜냈고 무리할 필요가 없었던 노리스는 이 위를 그대로 유지하며 첫 코너를 통과했습니다. 삼 위였던 피아스트리 역시 하드 타이어로도 순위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베르스타펜이 코너마다 노리스에게서 달아난 반면 피아스트리는 노리스를 거세게 압박하더니 첫 랩 구 번 코너에서 추월에 성공하고 이 위로 올라섭니다. 노리스는 챔피언십 수성의 마지노선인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
그러나 이 추월에는 맥클라렌이 준비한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피아스트리와 노리스가 일부러 자리를 바꾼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맥클라렌은 노리스에게 피아스트리가 추월 시도를 할 경우 적극적으로 막지 말고 보내줄 것을 사전에 요구했는데요. 노리스는 삼 위만 유지하면 챔피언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피아스트리에게 베르스타펜을 압박하는 역할을 맡기고 타이어를 관리할 수 있었고, 피아스트리는 선두를 노리며 챔피언의 희망을 이어갈 수 있는 전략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이스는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사 위 르클레가 아주 좋은 페이스로 노리스를 계속해서 압박했기 때문입니다. 삼 위 자리를 내주고 베르스타펜이 우승하면 베르스타펜이 챔피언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노리스는 삼 위 자리를 지켜야 했습니다. 르클레는 무려 삼 랩부터 구 랩까지 일곱 랩 동안 디알에스 범위 내에서 노리스를 위협했는데요. 노리스는 침착하게 방어하며 순위를 지켜냈습니다. 르클레 뒤를 바짝 추격하던 메르세데스의 러셀이 예상외로 빠른 십사 랩째 첫 피트스톱을 가져갔고, 노리스와 르클레도 십육 랩째 이른 피트스톱을 선택했습니다. 계획된 원스톱 레이스로 끝난다면 노리스의 삼 위 수성과 챔피언십 우승은 무난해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러셀은 이른 피트스톱을 마치고 무섭게 속도를 끌어올리기 시작했고, 원래의 계획대로 피트스톱 타이밍을 가져간다면 노리스와 르클레 모두 러셀 뒤로 나오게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러셀에게 순위를 내줄 수 없었던 노리스와 르클레 모두 계획보다 빠른 피트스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수 없이 깔끔한 피트스톱을 수행하면서 르클레와 러셀 앞으로 트랙에 복귀한 노리스는 또 한 번의 위기를 넘겼습니다. 노리스는 십팔 랩째 안토넬리, 십구 랩째는 로슨과 스트롤을 한 번에 추월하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며 빠르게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문제는 르클레 역시 똑같이 추월을 거듭하며 다시 노리스 뒤에 바짝 붙었다는 점이었죠. 이십삼 랩째 노리스 앞에는 베르스타펜의 teammate 츠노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베르스타펜의 챔피언십 우승을 위해 츠노다는 조금이라도 노리스를 저지해야 했지만 노리스가 타이어를 여섯 랩밖에 사용하지 않은 반면 츠노다는 스물두 랩이나 쓴 타이어를 쓰고 있었습니다. 오 번 코너를 탈출하면서 노리스는 이미 츠노다 뒤에 바짝 붙어 있었습니다. 야스마리나에서 가장 긴 직선주로에서 노리스에게 공기역학적 견인을 주지 않기 위해 츠노다는 지그재그로 주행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리스는 츠노다 뒤에 바짝 붙었고 곧 추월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노리스가 추월하는 순간에 트랙 경계를 살짝 벗어났다는 점으로 츠노다 역시 노리스를 트랙 밖으로 밀어냈다는 이유로 심사에 회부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만약 노리스가 오 초나 십 초 페널티를 받게 된다면 챔피언십을 잃을 수도 있는 위기 상황.
츠노다는 방어 과정에서 두 번 이상의 방향 전환으로 노리스를 트랙 밖으로 밀어냈다는 이유로 오 초 페널티를 받았고, 노리스는 츠노다의 이런 움직임으로 밀려난 것으로 판단돼 페널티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토우를 주지 않기 위해 지그재그로 주행하는 것 자체로 곧바로 페널티가 주어지는 경우는 없지만, 이번 경우에는 노리스가 실제 추월을 시도하는 시점에 츠노다가 추가로 왼쪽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노리스를 트랙 밖으로 밀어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츠노다가 좌우로 반복해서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었고, 노리스가 충분히 뒤에 따라붙은 상황에서는 추가로 움직여서는 안 됐습니다. 노리스는 충돌을 피하기 위해 더 안쪽으로 움직이며 트랙을 벗어났고, 이 시점에 추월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츠노다의 그런 움직임이 없었다면 노리스가 트랙 안에서 무난히 추월을 완료했을 것이므로 트랙을 벗어나 얻은 이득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선두 베르스타펜이 첫 피트스톱을 진행했습니다. 당초 피렐리가 제시한 가장 빠른 전략은 미디엄 타이어로 스타트해 이십 랩에서 이십육 랩 사이에 하드 타이어로 교체하는 원스톱 전략이었고, 베르스타펜은 정확히 이 타이밍에 타이어를 교체했습니다. 하드 타이어로 스타트한 피아스트리가 선두로 올라섰고, 베르스타펜은 이 위로 복귀하며 빠르게 피아스트리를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삼십구 랩째, 노리스의 육 초 뒤에서 달리던 르클레가 두 번째 피트스톱을 진행합니다. 노리스 역시 바로 다음 랩에 두 번째 피트스톱을 진행했습니다. 노리스의 이번 레이스 목표는 철저하게 삼 위를 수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르클레가 투스톱 레이스를 선택하자 곧바로 이에 대응하면서 변수를 희석시켰습니다. 실제로 두 번째 피트스톱 전 르클레는 오 위 러셀에 십팔 초 앞서 있었지만 피트스톱 후 러셀 뒤로 복귀해 추월한 후 러셀과의 격차를 이십오 초 이상으로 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만약 노리스가 르클레의 피트스톱에 대응하지 않았다면 레이스 막판에 큰 위험에 처했을 것입니다. 베르스타펜은 아직 피트스톱을 하지 않은 피아스트리를 추월해 자력으로 선두 자리를 되찾았고, 피아스트리는 피트스톱을 하고 이 위로 트랙에 복귀합니다. 노리스가 삼 위를 지켜낸다면 챔피언이 될 수 없는 상황에서 베르스타펜은 팀 라디오를 통해 르클레가 노리스를 추월할 수 없는 상황인지 확인하기도 했는데요. 르클레는 두 번째 피트스톱 후 한때 노리스와의 격차를 이 초 이상 좁히며 많은 사람들을 긴장하게 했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베르스타펜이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맥클라렌과 십 초 이상의 차이를 만들어내며 아부다비 그랑프리 레이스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하드 타이어로 스타트했지만 초반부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피아스트리가 이 위를 차지했고, 쉽지 않은 레이스였지만 흔들리지 않고 꼭 필요했던 자리를 지켜낸 노리스가 삼 위를 차지하면서 첫 드라이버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르클레가 노리스의 챔피언십을 위협할 만큼 좋은 페이스로 레이스 내내 긴장감을 끌어올렸고, 큐 원 탈락하며 십육 그리드에서 출발한 해밀턴은 레이스에서 멋진 추월을 여러 번 보여주면서 팔 위로 레이스를 마무리해 유종의 미를 거두었습니다.
러셀이 오 위, 알론소가 육 위, 오콘이 칠 위, 훌켄버그가 구 위, 스트롤이 십 위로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레이스 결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베르스타펜 이후 사 년 만에 새로운 월드 드라이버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노리스는 이천십구 년 에프원에 데뷔한 이래 계속 맥클라렌에서만 달린 드라이버인데요. 팀이 어려웠던 시기에는 예상을 뛰어넘는 좋은 성적을 거두기도 했고 유독 우승과는 인연이 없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올 시즌에도 피아스트리, 베르스타펜과 함께 한 시즌 내내 결과를 알 수 없는 치열한 챔피언십 경쟁을 벌였는데요. 그 치열했던 이천이십오 포뮬러원 드라이버 챔피언십의 결과는 단 이 점 차로 결정되었습니다. 노리스, 베르스타펜, 피아스트리 모두 행운과 불운의 순간이 있었고 아쉽게 챔피언을 놓친 베르스타펜과 피아스트리의 시점에서는 이 장면만 아니었다면 하는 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치열했던 모든 순간들의 결과 노리스가 손에 쥐게 된 챔피언 트로피가 더욱 빛날 수 있었던 것은 그 트로피의 주인이 되기에 충분했던 베르스타펜과 피아스트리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규정의 마지막 레이스가 끝이 났습니다. 내년에는 완전히 새로운 레이스카가 트랙에 오릅니다. 레드불과 혼다의 성공적인 파트너십도 끝이 났고 르노 파워 유닛과 자우버의 이름 역시 역사 속으로 퇴장합니다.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들려준 이천이십오 시즌이 막을 내렸습니다. 올 한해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오 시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퍼플섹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